안녕하세요. 로엑스클럽 가족 여러분. 이번 시간은 로또 933회 저희 로타리 복권방 자료 공유 안내 드리고요. 지난주 성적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한번 성적을 쭉 살펴보면 지난주에는 3등이 2개가 있었고요. 잠깐만요. 요거는 색깔 좀 지난주에는 보니까 3등이 2개, 뭐 평범하고요. 그 다음에 4등은 93개, 오히려 자동 확률보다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4등이 93개, 5등이 1762개 이렇게 나왔네요. 어쨌든 중요한 거는 뭐 저희가 이 86,400 조합을 하면서 이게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1등이 나올 때도 있고 2등이 이렇게 나온 적도 있고, 지지난주죠. 지지난주에는 11개 정도 3등이 포함된 이렇게 자료 되겠습니다. 전체 발행 조합수는 86,400 조합이고요. 뭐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자동 확률과 비슷합니다. 하지만 오히려 엽기적인 당첨번호가 나오면 뭐 꽝만 가득할 거고요. 또한 그 반대로 잘 나오면 1등도 2등도 이렇게 두 번씩 포함되는 그런 자료가 되겠습니다. 절대 막 조합하는 자료는 아니고요. 필터링에 의해서 저희가 산출하고 있는 그런 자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저희가 이 로타리 복권방을 자료를 엑셀 파일이죠. 받아보신 분은 알 것 같고요. 댓글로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 저희가 이제 엑셀 파일을 이 조합이 다 된 자료죠. 이거를 저희가 여러분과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사용은 뭐 무난하고요. 대신 이제 다른 사람하고 공유하시면 안 될 것 같고, 특히나 이걸 이용해서 뭐 조합을 팔거나 이런 영업적인 목적으로 사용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요거는 로타리 복권방 자료라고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요. 댓글로. 이 자료는 무료 조합이 아닙니다. 헷갈리지 마세요. 이거는 필터링 방법을 여러분들이 시뮬레이션 해볼 수 있는 엑셀 프로그램 파일 자료입니다. 자, 기본적인 저희 파일 한번 보고 뭐 안내 한번 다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이 엑셀 파일을 받으시면 이렇게 되고요. 지난주 거 뭐 복귀를 해보면 이렇게 당첨번호 나와 있죠. 38번, 5번 이렇게 끝나는. 자, 여기서 이제 당첨이라는 곳을 클릭하면 이렇게 자동 필터링을 할 수 있게 엑셀의 자동 필터링 기능이고요. 여기서 5개짜리가 3등 번호죠. 3등 조합 번호인데 두 조합 이렇게 나온 거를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이제 컴퓨터가 빠르면 뭐 빨리 나올 텐데요. 어쨌든 두 조합 이렇게 발행이 된 걸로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뭐 4등 같은 경우에는 4.5개와 뭐 4개짜리죠. 당번이. 그러면 이렇게 93개 조합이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보이는 그런 자료 되겠습니다. 아무튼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이 뭐 당첨이야 추후에 복귀해 보면 되는 자료인데요. 저희는 여러분들만의 이렇게 필터를 걸 수 있도록 필터 1번부터 12번까지 이렇게 걸 수 있는 요 자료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 나는 예상수를 뭐 1번, 뭐 18번, 뭐 20번, 뭐 이 셋 중에 뭐 나올 것 같다, 한 수라도 나올 것 같다. 그럼 요 필터링 값을 최소값 한 수 이상, 그 다음에 최대값은 한 개, 이렇게 하면 요 필터 1번에 X가 표시가 되죠. 요거는 이제 필터와 안 맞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또 다른 필터 2번에 나는 10번, 25번, 만약에 30번, 그 다음에 뭐 37번 요렇게 있는데 나는 여기서 나올 것도 같은데 안 나올 것도 같아. 그러니까 나와도 한 수, 그 다음에 안 나오는 경우는 뭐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0, 최소값은 0이죠. 안 나와도 되고 최대 나와도 하나만 나와라. 그러면 이 필터를 이렇게 거셔도 됩니다. 그렇게 되다 보면 필터가 이렇게 X 표시하는 요 필터 2번이 X난 표시가 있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 요 범위값을 넘어간 거죠. 그런 걸로 이렇게 필터를 뭐 12개까지 뭐 다 안 채우셔도 되고요. 여러분이 이 번호 구간 있죠. 번호 구간을 여러분들이 여러분 나름대로의 필터링 번호를 넣고, 그 다음에 최소값, 필터링 값, 최대 몇 개, 이 안에서 최대 몇 개, 그 다음에 최소 몇 개, 요렇게 되게끔 최대값과 최소값을 여기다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나중에 확인이란 난이 나오면 요렇게 뭐 하나만 놔도 오류가 이렇게 X 표시가 나죠. 하나만 필터가 걸려도 여기도 필터 걸리고, 이제 두 개가 이렇게 걸리면 당연히 X 표시가 되죠. 그래서 확인, 요 X만 지워주시면 이 필터 안에 들어가는 것만 이제 86,400 조합에서 요걸로 따지면 25,270 조합이 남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필터링을 거시면 되는데요. 그건 여러분들이 한번 걸어 보시면 여러분들이 조합을 시뮬레이션 하거나 아니면 뭐 여러분 자체의 조합, 여러분들이 조합을 생성한 그걸 검증하는 용도, 뭐 이런 다양한 용도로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댓글로 로타리 복권방 자료 신청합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저희가 여러분들이 신청서를 작성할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려요.
그리고 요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무료 조합이 절대 아닙니다. 무료 조합 아니에요. 무료 조합 말고 여기다 시키시면 안 되고요. 요거는 여러분들의 엑셀 프로그램 파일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엑셀이란 프로그램 파일, 엑셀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거 없고 엑셀 같은 거 나 잘 못 다룬다 그러면 이거를 받으셔도 소용이 없을 겁니다. 아무튼 로타리 복권방 자료이니까요. 꼭 그거를 아시고 신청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로타리 복권방 자료 안내 드려봤고요. 저희는 또 열심히 분석해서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